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예배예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올 한 해 나와 함께한 친구들과 가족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도할게요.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일 년 동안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나와 함께한 가족들과 친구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 마지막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주일학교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천이십 년 주일학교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 기분이 어떤가요? 전도사님은 조금 아쉽고 슬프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 예배에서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을 자주 만날 수 없었고, 또 오늘은 육 학년 언니 오빠들에게는 주일학교 예배가 마지막 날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만남을 경험하셨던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언제인지 다 함께 볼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께로 가야 했기에 이 세상에서 마지막 순간을 보내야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던 마지막 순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기 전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큰 죄를 지은 강도 두 명이 십자가에 함께 매달려 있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예수님을 보며 욕을 할 때 강도 중 한 명이 예수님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인정하자 예수님께서 그 강도의 믿음을 축복하시며 오늘 함께 천국에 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고통의 순간에도 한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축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두 번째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두 번째 말씀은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 곁을 지키던 어머니를 제자에게 돌봐주기를 부탁하시며 하셨던 말씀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어머니를 제자에게 잘 돌봐달라고 부탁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사랑하는 어머니를 돌보는 것을 잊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세 번째 말씀에서 다 이루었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하셨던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이 고통스러운 일이기에 도망가거나 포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는 죄 없는 한 사람이 죽음으로 모든 사람의 죄를 깨끗하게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 없는 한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마지막 일을 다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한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고 사랑하는 사람을 끝까지 지키며 돌봐주셨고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셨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천이십 년을 마지막으로 보내는 이번 주를 우리도 예수님처럼 보내면 어떨까요? 첫 번째, 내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 이웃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말이나 편지로 전해주는 것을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부모님을 사랑한다면 설거지 해드리기, 분리수거 해드리기, 방 청소하기 등과 같은 집안일을 도와드리거나 친구들에게 고마웠던 일, 미안했던 일을 고백하며 편지를 쓰거나 작은 선물을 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꼭 해야 할 일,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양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또한 학생으로서 내가 꼭 해야 할 일, 온라인 수업 잘 듣기, 숙제 열심히 하기 등과 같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남은 시간 동안만이라도 예수님처럼 마지막을 보낸다면 우리 친구들도 이천이십 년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남은 이천이십 년 시간 동안 예수님처럼 전도하고 사랑하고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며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내 마음이 들리니 코너의 곰돌이 푸예요. 오늘은 어떤 친구에게 편지가 왔는지 볼게요. 우와, 오늘은 육 학년 김민재 친구가 전도사님에게 보낸 편지네요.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전도사님, 저 민재예요. 여섯 살 아기 학교 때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렸는데 이제 곧 중등부로 올라가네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더 자주 뵙지도 못하고 너무 아쉬워요. 중등부 가서도 전도사님 설교와 가르쳐 주신 말씀 잘 기억하며 열심히 예배 드릴게요. 전도사님 축복하고 사랑해요. 우와, 김민재 친구가 여섯 살 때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를 드렸군요. 이 오랜 만남을 계속 잘 이어가기를 바라며 두 분 모두에게 가나 초콜릿을 쿠폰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편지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편지는 우와, 최예하 친구가 김희찬 친구에게 보낸 편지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희찬이에게 희찬아, 안녕, 나 예하야. 예전에 우리 교회에서 자주 놀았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서 재미있게 놀지를 못해서 속상하다. 교회 앞 공원에서 술래잡기 할 때 그때가 제일 재미있었는데 다음에 코로나 끝나면 다시 술래잡기 하고 놀자. 코로나 조심하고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예하가. 와, 오늘 우리 예하 친구가 희찬이 친구와 함께 잡기놀이 하던 때를 그리워하고 있네요. 두 친구가 다음에 다시 만나서 즐겁게 지내기를 바라며 바나나 우유를 쿠폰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 또 만나요. 안녕.
아름다운 광고! 첫 번째 광고입니다. 다음 주 예배는 정부의 방침에 따라 온라인 예배로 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 광고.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기에서 베스트 케이크로 뽑힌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올해 베스트 케이크상은 참여한 모든 친구들에게 새콤달콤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광고. 지난주 퀴즈! 김양심 선생님이 그린 아기 예수님 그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삼 번 그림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너무 귀엽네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은 홍지민, 김윤지, 김세희, 김지온, 이하영, 오은수, 변지우, 변서우, 최시윤, 배주원, 하지원, 문소율, 최혜안, 정연우, 김희찬, 주영권, 이세준, 박주환 친구들입니다. 정답을 맞힌 친구들에게는 초코에몽 쿠폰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광고, 오늘의 퀴즈! 이 그림자는 어떤 물건의 그림자일까요? 일 번 로션, 이 번 손소독제, 삼 번 주방세제, 사 번 샴푸. 정답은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 각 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광고, 십이월 생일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윤예림, 오연수, 이기쁜, 김도윤, 하수민 친구들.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에게는 감동적인 생일을 보내길 바라며 감동란 선물을 쿠폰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광고. 이천이십 년 유치부를 졸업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윤서준, 문소율, 배희현, 배주원, 하지원, 최혜안, 최애온, 오희수, 최시윤, 김지훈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에게는 유치부 졸업을 축하하며 바나나 우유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광고. 오늘을 마지막으로 주일학교를 졸업하는 육 학년 친구들이 있습니다. 김도윤, 구혜진, 하수민, 홍지민, 주영권, 김민재, 이세우, 박요한 친구들입니다. 졸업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는 멋진 졸업 선물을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광고. 내 마음이 들리니 코너에서 보고 싶은 친구들, 보고 싶은 선생님께 쓴 편지를 기다리고 있어요. 편지를 쓴 친구와 편지의 주인공에게는 멋진 선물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사연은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 각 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